가지고 아주 한바탕 땅 때리고 가는 게 전라도 사람들이야.
예. 심지어 내가 아시는 손님 중에서 공무원이 있는데 그분이 또 이제 공무원을 하고 있는데 지금 전라도로 다, 다 이렇게 앉혀놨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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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또 잘 돌아가, 잘 돌아갈 줄 알았는데 거기서도 또 잘 사는 전라도하고 못 사는 전라도하고 또 패가 또 갈린대네.
아이, 천만에 안 돌아가지. 맞아.
또 거기서 또 남북이 또 갈리고 또 남도 북도 또 갈리고.
들리지, 틀려. 맞아. 그러니까 그게, 그게 왜 그랬냐면은 옛날에 하도 전라도 또 경상도 이게 쌍놈들로 해가지고 옛날부터 아주 그- 거기가 유배지야.
야, 나 웃기대. 인간의 본능인가 봐. 네. 예.
어? 거기가 감옥이라고, 감옥.
예.
그 감옥 유배 온, 유배 온 사람들만 상대를 해가지고 배운 게 하나도 없는 거야.
쇼생크, 쇼생크. 아,
그리고 어떻게든지 그 사람 다시 출세할 것 같으면 덕 벌라고 잘해주지.
와.
그래다가 거기서 출세를 못하고 거기서 죽어버릴 것 같으면 송장도 안 쳐주는 데가 전라도야.
근데 전에 손님이 한 명 와서 저한테 충격적인 말을 하더라고요.
예, 예,
네. 무조건 민주당만 지지하는 호남 사람들이 있는데, 그리고 무조건 자기 주장만 내세우고 남의 말을 안 들으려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무식해서 그러니까 좀 나, 나한테 오만 좀 나한테 그 사람들한테 알려주래요.
음, 음.
자기도 호남이지만 무식한 사람들한테 알려주래요.
뭘 알려줘, 알려주긴.
모르죠?
도둑질하는 데는 아주 귀신인데 뭘 알려줘, 알려주긴. 이 사람아.
그러면, 그럼 거기서 그 깨우, 깨우친 사람은 집안이 좀 잘 사는 집안인가 보네요.
그 옛날부터, 옛날부터 좀, 그, 그 중에서도 좀 난 사람들이 있지.
아, 돌연변이, 돌연변이.
근데 이제 출, 출세하기 위해서, 어?
예.
서울 올라 경성 가가지고 과거 봐가지고 장원급제 하려고 공부들을 열심히 했지. 그게 뭐냐?
음,
학대를 너무 받아 놓으니까 울분이 솟은 거야.
음,
전라도 사람들이. 그래가지고선 뺑 돌았지, 한마디로. 뺑 돌아가지고 공부만 한 거야. 근데 그게 철새가 되나? 안 돼. 출세가 안 되는 거야.
예, 예.
안 시켰지. 어? 정부에서 그런 사람들 옛날 총무처에서 그, 저, 인원 관리할 적에 어떻게 했냐나? 전라도 사람이면 거기다 빨간 도장부터 딱 찍어 놓는다고.
와.
이력서에다가. 그런 식으로 처리를 했어.
어, 그럼 지금 그렇게 잘한 건가요?
어? 아주 잘한 거지.
지금 같으면 잘.
그 당시에 잘했지.
아, 아, 그리고, 그리고 이제, 네.
어? 근데 요즘은 전라도 사람 아니면 쭉을 못 쓰는 세상이 됐으니까 이거 완전히 바뀐 거야.
근데 웃긴 게 뭐냐면 전라도 공무원이 와서 전라도 욕을 하더라니까요.
어. 맞아. <laughs> 맞아.
왜냐면, 왜냐면 거기 보니까, 어?
어.
뭐야? 이게 보니까 이게 또 잘 사는 전라도가 있거든? 그 못 사는 전라도하고 또 싸움이 벌어지나 봐요. 그 안에서 또 내분이, 내분이 일어나고.
쌈, 내분도 생기고, 뭐, 하여튼, 하여튼 그 사람들은 다루기 힘든 사람들, 한마디로.
또 남, 남도와 북도가 또 싸우고. 아,
다루기 힘들 짝이 없어. 아유.
차라리 말 못하는, 말 못하는, 말 못, 말 못하는, <laughs>
가만히 벙어리가, 벙어리가 나. 벙어리가 나. 벙어리가 났다고.
아니면 강아지한테 말을 가르치던가.
그렇지. 맞.
아. 근데 희한하게 손님, 손님으로 만나잖아요?
네.
부자들은 돈 잘 쓰대.
그거 이제 자기 과시하려고 그러지.
아.
신분 과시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나도 이렇게 돈이 있다.
그리고 음. 내 아는 형님은, 내 아는 동생이나 형님은 자기가 호남이라는 걸 감추고 사는 사람이 있어요.
네. 음. 많죠. 요즘 많아.
야.
그래서 내가 한마디 얘기를 할게. 우리 동생의 압구정동에 집이 있었어.
예.
집이 있었는데 이제 거기 세를 준 거야.
네.
근데 이 아주 전라도 본토야.
네.
딱 오자마자 일주일 만에 주, 본적을 압구정동으로 옮기더라고. 본적을.
신분 세탁? 신분 세탁.
아, 신분 세탁이지, 소위. 그래가지고 내가 가서 만나서 어, 내가 그랬어. 그랬더니, 아니, 내가 서울 한번 올라가려고 그거 하러 가- 갔었는데 왜, 에? 왜 그러느냐고. 어? 그렇게 덤비더라니까.
근데 이게 좀 이 배우시고 내가 아시는 분은 잘 사는 분 있어요. 교장하셨대요.
예.
와, 그분은 완전히 보수더라고요. 저 배운 사람은 괜찮은데 못 배운 사람도 있고 그러죠. 어설프게 배운 사람하고.
그러니까 이제 그것도 전라도 피가 새킨 사람이 있고 양반 피가 소위 옛날에 그 귀양 가가지고 어? 거기서 뭐 서자를 만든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
예.
그러면 그, 그, 그 자식은 피가 서울 사람 양반 피가 흐르는 거야.
아, 그러니까 이, 이, 그러니까 근데 만약에 이제 뭐 이게 이제 피가 만약에 그러니까 이런 식이네.
그랬기 때문에 이제 그 사람들은 출세욕도 있고, 응, 응,
그러니까 이, 내, 내 이 생각이 들어요.
응, 어, 맞아.
중국이 우리나라를 먹었을 때는 다 그쪽 피가 흐르고, 몽골이 먹을 때는 또 이쪽 피가 흐르고, 일본, 일본이, 일본이 먹을 때는 또 틀리고.
몽고, 몽, 몽고 사람이, 아, 맞아. 맞아. 다 그런 거야. 다 그런 거야.
아, 그런 거는.
다 그런 거야.
예.
근데 우- 이, 이 사람들이 가만히 보면 뭐 친일파 청산한다, 뭐한다 하지?
다 그놈들이야.
웃기지 말라고 그래.
심지어는요, 심지어 내 아는 사람은 그렇게 일본 욕을 하는데 차하고 오토바이 뭐 타고 다니는지 알아요?
응, 응, 예?
혼, 혼다, 렉서스.
다 그, 다 그거 타고 다녀. 예. 그러니까 웃기는 놈들이지.
그리고, 그리고 아빠는 음. 일본 욕하고 자제분들은 렉서스 타고 다니고, 박원순도 렉서스 타고 다니고.
어, 다 그런 거야.
몰랐대.
다 그런 거야.
<laughs> 예. 그리고 카메라 소니 디에스엘알.
아, 맞아.
예. 그리고 이 코로나는 왜 교회만 가면 걸립니까?
맞아.
어? 절에 가면 안 걸리고.
그 맞아.
지, 지하철도?
그러니까 한마디로 나도 네. 교회 다니는 사람인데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이 현 정부에서 개똥으로 하는 거야.
예, 떼법, 떼, 말도 안 되는. 예, 왜냐면요, 전광훈 목사가 제일 반대를 많이 하니까 그게 싫은 거야.
어? 어? 아, 그렇지. 예? 그거 뭐냐?
전광훈 목사 보고 미쳤대.
또 교회 사람들 백 명을 붙들어 놓고 물어봐.
예.
구십구 퍼센트가 문재인이 개새끼라고 그래. 다 욕한다고.
근데 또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요, 또.
아예 없어. 교회에서는 없어. 절대로 없어.